DaVinci Resolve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burning data라는 제목으로 한번 자, 수업을 이끌어 갈 건데요. 그 secondary color secondary room에 가시면요. burn-in이라는 이렇게 그 하단에 자, 왼쪽 그림에 보시면요. 불꽃 마크 되어져 있죠. burn-in 시킨다고 그래서 불꽃 마크로 만드는 것 같은데요. burn-in이라는 데이터 burn-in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가시면요. 오른쪽에 있는 viewer의 이미지처럼요. 그 실제 화면에 이렇게 텍스트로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 렌더링을 걸어도 이렇게 텍스트로 들어가요. 근데 어떤 게 이렇게 텍스트가 들어가냐면요. 메타데이터가 들어간다고 봐도 되겠죠. 어떤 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 영상 데이터 안에 들어있는 메타데이터라든가 아니면 DaVinci Resolve에서 이렇게 이 데이터들을 생성할 수 있는데 이런 데이터만 들어가면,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데이터를 쓸 수는 없고요. 여기에 있는 데이터가 들어가는데 그때 왼쪽에 보시면요. Add to Video Output 해가지고 항목들이 있어요. Record time code, record frame number, source time code, 뭐 source 티씨, 티씨가 time code 약자입니다. Frame number, NUM. 자, 그래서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이런 항목들이 어떤 항목인지 알아보고요. 그런 다음에 각 항목들마다 폰트 사이즈, 컬러, 백그라운드 해서 이렇게 정렬 그렇게 해가지고 이 각각 항목들마다 얘네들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이때 중요한 옵션이 있는데 gang render text style 그리고 prefix render render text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gang render text style 같은 경우는요. 각 여러 항목들이 한 번에 폰트가 변하고 한 번에 사이즈가 변하는 게 gang render text style인데 얘를 끄면은 각각 따로따로 조절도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prefix render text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 record 티씨 땡 땡땡하고 한 시간 뭐 십오 초 공일 프레임 이런 식으로 티씨 앞에 이렇게 prefix가 되어져 있죠. 얘를 그러니까 소위 말해 제목을 쓸 건지 쓰지 않을 것인지를 묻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source 티씨, record 티씨, frame number, source file name 같은 것들을 자, 이렇게 어떤 정확하게 어떤 항목들인지 확인하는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예제 파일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DaVinci Resolve에서 어떻게 burn-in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burn-in 탭에 가시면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메뉴가 있고요. 그리고 클립 메뉴가 있습니다. 데이터 burn-in의 특성상 여기에 해당 프로젝트 안에 모든 timeline에 데이터 burn-in을 하는 거, 하는 종류가 많기 때문에요. 하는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프로젝트가 기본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해당 클립 하나에만 burn-in을 할 경우에는 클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preset이라는 명령이 있고요. 자, add to video output 해가지고 각각 항목들이 이렇게 아래 스크롤 내리시면 많은 항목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custom output에 가시면요. 각 항목들의 세부 설정들을 조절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 color room 말고요. Delivery room에, deliver room에 가시면요. 여기 안에도 같이 데이터 burn-in이라는 자, 코드가 있는데 advanced에 있어요. Intermediate에도 있고 basic에서는 이렇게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same as project 하면요. 프로젝트에서 만들어 놓은 burn-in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고요. None 하시면은 burn-in을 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컬러 탭에서 burn-in 데이터에서 저희가 만약 특정 preset을 이렇게 설정을 하면요. 자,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제가 preset 하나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preset 이렇게 저장하면은 이렇게 preset이 하나 들어가요. 그때 저희가 만약에 자, 아무런 burn-in을 하지 않더라도요. 하지 않더라도 여기에서 preset을 눌러주면은 해당 preset에 대한 burn-in이 들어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preset이 같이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 있고요. preset 지우는 방법은 선택하신 다음에 delete 누르면 이렇게 지워져요. 자, 그래서 각각 항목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burn-in은 말 그대로 프로젝트 단위로 지금 되어져 있기 때문에요. timeline보다 더, 더 많이, 다른 timeline에도 여기 timeline 여러 개 있더라도 다른 timeline에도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적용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record timecode 같은 경우는 어떤 명령이냐면요. 현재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에서 사용이 되는 timecode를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DaVinci Resolve에서 지금 십오 초 십팔 프레임 보고 있다는 뜻인데, 여기 바로 record timecode가 동일한 거죠. 십오 초 십팔 프레임. 자, 그래서 여기에 record timecode고요. Record frame number 같은 경우는요. 자, 현재 이 record된 number인데 이 frame number가 왜 이렇게 많냐면요. 많으냐면은 시작을 공일 공공 공공 공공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어차피 제일 처음에 frame number가 자, 일공팔공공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frame number 같은 경우는 현재 그 현재 초당 frame rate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시작 frame rate가 좀 틀리니까 그런 거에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즉 얘는 지금 삼십 프레임인데 이십사 프레임일 때는 이 숫자가 다르다는 거죠. 자, 그래서 source timecode, 이거는 소스의 timecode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Source timecode. 자, 그래서 여기에서 source timecode 보면 지금 현재 source timecode가 보이는 거죠. 이 소스의 timecode 같은 경우는 현재 카메라에서 촬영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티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Source timecode, 그리고 같이 보는 경우, 이렇게 같이 보는 경우 이렇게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때요. 만약에 이때 앞에 있는 제목을 보기 싫다 그러면요. 여기에서 prefix를 꺼주시면 돼요. 그럼 얘네들만 볼 수 있는데, 처음에 저희가 약속되어 있는 규격이 있다면은 여기 여기에는 어떤 위치에는 뭐를 어떤 timecode burn-in을 하겠다는 걸 약속을 정하면은 얘를 빼도 되지만, 약속을 정하지 않는다면은 얘를 넣어주는 게 이게 뭔지를 확인하기 쉽겠죠. 그런 의미에서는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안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source file name 하면은 소스의 전체적인 file name이 나오는데 너무 길죠. 그래서 소스의 clip name을 많이 씁니다. 자, 소스의 clip name. 자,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소스가 이렇게 해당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gang render, render text style이 있어서 하나를 벼-, 바꾸면은 전체가 다 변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필터, 그 폰트를, 자, 자, 헬베티카 폰트를 써서 가독성을 좀 높여주고요. 그리고 사이즈 너무 작으면은 좀 보기 힘들겠죠. 그래서 한 삼십육 정도 사이즈 정해주고요. 그리고 컬러 흰색, 글씨 색깔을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어요. 뭐 노란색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냥 흰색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background color, background 이런 식으로 background color 변경하실 수 있는데, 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검은색. 그리고 background color를 아예 없애고 싶으시면요, opacity를 조절하시면 돼요. 그럼 opacity 조절하면 background color가 없어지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조절을 해버리면은 어떻게 돼요? 자, 이 글자가 검은색 배경에 보이겠는데 흰색 배경에는 글자가 보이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일 해놓을게요. 자, 완전 불투명. Pan, pan은요, 각각 항목에 따라 따로 조절되는데, pan이 가로고 tilt가 세로입니다. 자, 그래서 pan에서 가로축으로 이렇게 옮기시면 되고요. tilt에서 아래로 이렇게 낮춰주시면 돼요. Pan, tilt. 그래서 각각 항목들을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자, 일단 얘가 예를 들어서 자, 삼백만큼 왔으면은 자, 천구백이십에서 삼백만큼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얘도 이쪽에도 뒤쪽에서 이렇게 삼백만큼 와주시면 됩니다. Source time code 팔십육이니까 똑같이 팔십육, 천구백이십이니까 천육백이십. 자, 요렇게 삼백만큼. 자, 그리고 얘가 또 똑같이 팔십육, 자, 천육백이십 온 다음에 자, 위로 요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래는 아래는 source TC, source frame number, 위에는 record TC, record frame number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rename이 있으면 rename을 여기 위에 올려줄 수도 있고요. 여기 보면 justify text가 있는데 얘는 자, 이렇게 left로 하시면요, left에 들어가요. Left에 들어가게 되고 저희 정렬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렬하면은 얘가 삼백이 아니라 한 백 정도, 그리고 얘도 천팔백이십. 아, 천팔백이십 너무 많네, 적네요. 자, 그래서 적당한 위치를 한번 잡아볼까요? 이거는 left 정렬이기 때문에 긴 거 기준으로 이렇게 약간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정렬을 해놓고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로고를 넣고 싶으시면요, 여기서 로고에서 로고 파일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파 채널에 있는 PNG 파일 같은 걸 가져오시면요, 여기에 로고를 손쉽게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rename 필요하다면은 에이 공공일, 에이 공공일 rename 넣어주면 되는데 얘는 rename이 없죠. 그리고 shot, scene, take, 그리고 뭐 데이트 같은 메타데이터, 씬 데이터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각의 메타데이터를 정렬, 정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show for first frame, show for last frame이라는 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메타테이, 메타데이터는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제가 좀 늦었네요. 기본적으로 메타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한 프레임 안에 전체적으로 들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프레임 전체적으로 들어가게 되어져 있는데 show for first frame하고 show for last frame을 적어주시면요. 자, 제가 첫 first frame으로 이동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show for first frame 삼십이라고 하면은 초반에 삼십 프레임만 얘가 보이다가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Show for first frame 그리고 show for last frame은 좀 긴 거는 확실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죠. 자, 그리고 show for last frame 하면은 last frame에 이렇게 다시 삼십 프레임 안에 생깁니다. 그래서 긴 경우에 많이 오래 많이 얘네, 얘네들이 보여줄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show for first frame하고 show for last frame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상태로 이렇게 화면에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 Delivery 탭에 가시면 이 상태로 그대로 뭐가 돼요? 렌더링이 돼요. 그래서 렌더링을 하지 않을 거면은 None해서 렌더링 하지 말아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관리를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데이터 burn-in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클립 단위로 하시면 해당 클립에만 되고 다른 클립에는 자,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렇게 해서 클립은 클립 단위로 따로따로 설정하실 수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그럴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 단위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custom text 해가지고요. 저희가 아직 custom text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적으실 수도 있어요. 자, custom text에서 한 다음 여기에 가운데에다가 이런 식으로 텍스트 적어서 놓아둘 수도 있죠. 자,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해주실 수 있고요. 이런 custom text 같은 경우는 opacity 이렇게 줄여가지고, 아, 여기 opacity가 전체적으로 같이 줄어드는군요. 일. 그래서 custom text 같은 경우는 자, 예를 들어서 opacity 줄여도 되고 얘를 로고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custom text도 넣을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의 모든 뭐 용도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고요. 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화면을 이렇게 잘라서 보는 split screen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